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팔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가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해서 이십사 시간 대비 약 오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추세 반전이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엑스알피의 이번 하락은 추세 반전이 아니라 조정으로 간주된다라고 하면서 조정, 즉 일반적인 상승 추세 내에서 자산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것으로 이는 가격이 단기간 내에 급격하게 변동할 수 있는 변동성 있는 시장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엑스알피가 지지선을 확보하고 반등, 반등을 시작한다면 골든크로스가 형성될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에 대해서 한 분석가 역시 소송은 불과 이틀 전에 끝났는데 엑스알피 커뮤니티들은 벌써 조바심을 내면서 반응하고 있다. 엑스알피 보유자들이 얼마나 빨리 이익을 기대하는지 놀라웠고 그들은 아마도 암호화폐에 대한 가장 성급한 투자자일 것이다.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비트코인 사용자들은 오늘의 가격을 십오 년이나 기다렸는데 일, 이 주도 기다릴 수 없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현재 엑스알피 가격에 큰 상심을 보이면서 매도 물결에 휘말리는 커뮤니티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소송이 너무나 오랫동안 진행이 되어 왔고 또 이에 대한 희망 회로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소송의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컸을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기회로 삼아서 더 큰 도약을 만드는 것이 앞으로 리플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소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한 법률 전문가는 에스이씨가 이번 토레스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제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에스이씨가 주장한 바에 의하면 리플의 기관에게 각기 다른 할인율을 인해, 할인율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피해를 주었으니 해당 피해에 대해서 벌금을 제시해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토레스 판사는 사실 에스이씨가 해당 피해에 대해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벌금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당 법률 전문가는 다른 판례에서 기관에 대한 피해 증거를 제시하지 못해도 벌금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를 이유로 에스이씨가 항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즉 벌금을 더 크게 받아내기 위해서 에스이씨가 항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유는 토레스 판사의 약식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항소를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현재 리플과의 소송 말고도 에스이씨가 기소한 소송들의 해당 판결을 불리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에스이씨가 항소를 할지 안 할지 그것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저 두 가지 이유는 아니라고 보는 것이, 일단 에스이씨는 토레스 판사의 구제책 관련 판결을 긍정적으로 본다고 이미 발표를 했고, 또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에 대해서는, 약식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보면 에스이씨의 스탠스가 과거와 달라진 것을 아실 겁니다. 에스이씨가 원래 암호화폐 하나하나를 가지고 증권이다 라고 과거에 주장했다면 지금은 리플 소송의 영향으로 인해서 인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타겟으로, 즉 staking과 관련된 그 서비스를 타겟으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는 증권이다, 증권이 아니다 라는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를 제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해당 전문가는 또한 리플 역시 항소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이유가 미국 내에서의 사업이 자유롭지 않은 점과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에 대해서 성명서를 발표했을 때 벌금에 대해서 만족하, 만족한다라고 했을 뿐 미국 내 사업과 관련된 결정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이 없었던 점이 그 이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양 당사자의 항소 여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 양측 모두 이와 관련해서 추정할 만한 언급조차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추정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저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항소를 한다고 한들 그것이 또 리플에게 법적 불명확성으로 악재가 될 것인가, 더 이상 그렇게 투자자들이 받아들일 필요가 없지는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등 다수의 업계가 법적 불명확성에 휩싸인 상태이지 리플은 이제 그 단계를 벗어났다라고 봅니다. 항소 절차로 넘어간다 한들 리플 입장에서는 법적 비용이 또다시 수반되는 것이긴 하지만 사업과 관련해서 지금보다 불이익을 얻을 만한 것은 전혀 없다라고 보고요. 또한 설사 항소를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행정부 체제 내에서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가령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리플의 미국 내 사업에 대해서 만약 허용을 해주게 되면 표면적으로는 그래도 본인들이 기관 내 판매에 대해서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줘야 공평하다, 형평성에 맞다라고 할 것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리플과 긍정적 협의 과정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그 가능성을 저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중요한 것은 양측에서 항소를 하겠다고 결과가 나오더라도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지 않기를 바람을 가져봅니다. 리플 최고 기술 책임자가 토레스 판사의 리플의 미국 내 사업 금지 명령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합니다. 한 인플루언서가 이제 리플은 미국 내에서 오디엘 사업을 하지 못하는 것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자 리플 최고 기술 책임자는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것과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회사가 엑스알피를 기관에 판매하는 것과 결제 서비스에 있어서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리플은 국경 간 결제 서비스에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향후 리플은 계속해서 우리는 엑스알피를 판매해서 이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엑스알피를 이용하는 것이다 라는 논리를 계속해서 강화해 나갈 텐데요. 즉 리플이 얻는 수익은 엑스알피로부터가 아니라 결제 시스템 기술 판매와 관련된 부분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논리를 에스이씨가 얼마나 인정하고 증권 등록 면제 요건으로 받아들여 줄지가 관건일 텐데요. 리플이 어떻게 이 스토리를 풀어나가는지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이 트윗을 통해서 출시 예정인 자체 스테이블 코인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는 베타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고 실제 출시는 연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해보는데요. 해당 스테이블 코인이 엑스알피와 어떻게 상호 보완을 이루어 나가는지 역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올해 최소 세 곳의 암호화폐 벤처 캐피털에 소환장을 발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환장 제목은 특정 암호화폐 자산 제공 중개 업체에 대한 문제로서 연방증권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트럼프가 우세에 있을 때는 특히 대선의 영향을 고려해서 한동안 조용했던 에스이씨인데요. 현재는 탈중앙 예측시장 플랫폼 폴리마켓의 미국 대통령 선거 베팅에서 민주당 후보 카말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승리할 것이라는 전망이 사십구 퍼센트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사십팔 퍼센트를 제친 상황이라서 이렇게 되면 에스이씨의 입김이 또 거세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현지 시간으로 팔 일 진행되었다고 보도된 이번 암호화폐 업계들과 해리스 캠프, 캠프의 라운드 테이블이 사실상 해리스 캠프가 아닌 현 정부에 초점을 맞춘 회의였고 또 고성이 오가는 등 진척이 전혀 없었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관계자 역시 지난 이 주 동안 해리스 측과 수차례 대화를 나눴지만 이들과 견해차를 좁히기가 쉽지 않았다라고 전한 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입장이 없는 후보에 대해서 암호화폐 관련 기대를 섣불리 갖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